선생님, 가끔 티비 같은 데 보면 남자가 여자 속옷을 입고 시험 보는 경우가 있던데, 아, 그러면 진짜 뭐 합격하는 뭐 운이 뭐 붙는 건가요?
제가 아는 분 중에 예전에 빨간색 속옷을 입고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한다더라 라는 소리를 들어서 빨간 속옷을 입고 시험을 보러 가신 분이 있어요. 그냥 그거는 미신이다 뭐다 이런 거를 떠나서 내 마음의 어떤 안식이나 행위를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했다라는 내 기운을 좀 이렇게 좀 어떤 식으로든 좀 뿜뿜 해주려고 하는 행위인 것 같아요. 수많은 자격증 시험, 수많은 국가시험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분들이 그 많은 속옷을 어디서 다 갖고 와. 그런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나한테 기운을 뿜어준다, 보태준다라는 그런, 어, 심리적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